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과 전문가 팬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아스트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소감 들어볼게요.
네, 일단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러브형 안녕하십니까. 네, 이렇게 저희 아스트로가 정규 1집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정말 1년 2개월이라는 공백을 뚫고 왔는데도 이렇게 더쇼 초이스로 선정돼서 너무 기분이 너무 좋고요. 저희 판타지오의 창종 대표님, 그리고 남상만 부사장님, 김수환 본부장님, 그리고 노시 아저씨, 그리고 우리 매니저 형들, 그 다음에 저희 항상 도와주는 <clears throat> 우미 실장님, 그리고 송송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예쁘게 꾸며주시는 루710 스태프분들, 그리고 윤경 실장님, 덕덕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안무 예쁘게 짜주신 재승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진짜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아스트로 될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무엇보다 우리 아로하 많이 기다렸죠? 네, 빨리 1위 가수 팬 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아스트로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2월에 만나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로하.
와,
고마워요.
아로하 고마워요.
얘기 밤새 들려줄 테니 눌러봐 지금 sending. I can't wait, I can't wait, I can't wait.
예. 고마워요, 알아.
고마워요.
진짜
로아 덕분이에요.
우리 이거 벗어야지. 너 신발 벗어야죠. 신발 벗어야 돼? 신발 벗어야 돼. 뭐 하는 거야?
왜 하는 거야?
모르겠어 내게 맞는지. 솔직히 나는 관심이 없어. 내게 말을 반대를 않는지.
예. 왜 웃어?
신기한 김 널 찾고 있는 거지 습관처럼.
드리블 드리블.
내 손이 기억해 너의 전화번호.
Oh no!
내가 live it up, live it up.
Pick it up, pick it up.
가자!
우리가 1위를 할 줄이야.
고마워요 여러분들.
워너비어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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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너비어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워너비어스 안녕하세요.